할매, 나 요즘 왜 이렇게 입맛이 없을까?
아이고, 우리 손녀 입맛이 없어서 걱정이구나. 할매가 입맛 돌아오게 하는 방법 알려줄게.
밥상 앞에 앉아도 한두 숟갈 먹고 말아요.
그럴 땐 말이지, 먼저 따뜻한 국물 있는 음식을 먹어보렴. 미역국이나 북엇국처럼 속 편한 게 좋아. 뜨끈한 국물이 입맛을 조금씩 깨워준단다.
진짜요? 음식으로도 입맛 돌아오게 할 수 있어요?
그럼 그럼 신맛 나는 음식도 도움이 돼. 매실청 타서 물처럼 마시거나 레몬물 한 잔도 괜찮아.
우와, 매실 좋아요.
또 색감이 예쁜 반찬을 곁들이는 것도 좋아. 노란 계란말이, 빨간 김치, 초록 나물처럼 색이 예쁘면 눈으로 먼저 맛보고 입맛도 살아난단다.
와, 나도 예쁜 반찬에 밥 먹을래요.
그래 그래. 마지막으로 너무 억지로 먹으려고 하지 말고 조금씩 자주 부담 없이 먹는 게 좋아. 몸이 리듬을 찾으면 자연스럽게 입맛도 돌아와.
역시 우리 할매 최고.